오케이, 갑시다.
가자. 재현아, 너랑 나랑 뒤에 탈까?
지민 씨가 바로 제연 씨를.
지민이 계속 살뜰하게 챙겨요.
오.
아, 근데 배고프다 이제. 오히려 배고파졌어 다시.
오, 크리스마스.
아유, 예쁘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올라갔어요.
와.
다.
피렌체와 똑같은.
아, 또 이태리 때 그 채연 씨 등장했던 그날이 생각나네.
네. 네. 무슨 일이 벌어지려고 지금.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했어요.
고마웠어요.
고생했습니다.
오, 너무 맛있다. 진짜.
우와,
우와. 나 갑각류 너무 좋아.
이야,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폰 안 가져왔어. 사진 찍고 싶은데. 찍어서 공유 좀.
나중에 해줄게.
잘 찍겠지?
잘 찍을걸? 음식 한두 번 찍어본 게 아니죠?
음식과 사랑에 빠졌어요.
이게 그 베이컨 그건가 보다.
나도.
잘 나왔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와. 진짜 맛있네.
와, 이거 장난 아니구나.
와, 너무 맛있다.
맛있어.
내일의 내가 별로 걱정되지 않는다, 갑자기.
뭐야? 어? 또 뭐야? 또 누구 나타나? 남자 여자?
남자.
어, 뭐야?
일단 편히들 먹어.
네. 부장님 알겠습니다.
응, 편히 먹고 시작하자.
잘 먹을게. 오빠 너무 진짜.
내일 짜장면 먹을 수 있는 사람.
저요.
우리 둘이 먹자 그럼. 진짜 너네 한 입만 이런 거 절대 안 된다. 탕수육도 한 조각 안 돼.
아, 너무하다고?
너무해.
그럼 한 입 줄게, 너는.
Oh my.
큰일 났다.
Oh my.
잘생겼어, 잘생겼어.
자, 긴장하세요.
나도.
짠한데?
오, 뭐야, 그냥 이거 와.
성큼, 성큼.
안녕하세요.
오, 잘생겼어.
지민 씨.
안녕하세요.
오늘 오기로 한 사람입니다.
한 분이 더 있으시구나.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리가
자리를
자리 어떻게 드리지?
어휴, 잘생겼다.
잘생겼네.
잘생겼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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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안녕하세요.
아, 가운데.
진짜 대박이다.
그래, 내가 그랬잖아.
뭔가.
우리 장난식으로 얘기하는 게 현실이 됐어.
와, 최악의 하시려고 하나.
너무 깜짝 놀랐다.
표정,
아예 모르고 계셨어요? 오는 거?
전혀요.
전혀,
아, 진짜요?
아니, 뭐 아이돌 오시는 줄 알았어.
경계한다, 경계한다.
되게 남성적이야.
네.
여기 주인이신가?
저도 약간 여기 사장님이 갑자기 인사하시는 줄 알고.
그러니까. 맛있게 먹냐.
식사 이제 시작하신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놀랬습니다.
그러니까.
놀랬어요.
10명이야?
이번에 정말 장난 아니구나.
나 이제 못 먹겠는데?
불편해서.
방을 어떻게.
뭐 그런 걱정은 뭐.
저 우리 그 이름 어떻게 소개를?
아, 저 먼저 할까요? 아, 저는 이상윤이라고 합니다. 29살이고요.
아, 이사 공개지.
남자 막내인가요?
이상준.
이상윤이요.
이상윤.
네.
이상윤.
막내가 들어왔어.
서열정리.
분위기가 달라.
만 나이 말씀하시는
만 나이?
아니요.
연생이 어떻게 되세요?
96년생.
96년생? 아, 그럼 저는 92년생. 안지민이고.
4살 차이.
3살.
아, 33.
만 나이 32. 그냥 92년생.
근데 왜 만 나이로 해요? 헷갈리는데.
말투가 안 풀려.
33살.
33살.
저도 92년생.
네.
이찬형입니다.
이찬형님.
네.
반갑습니다.
아, 저 <laughs> 90년생이고 신우재입니다.
네. 신우재.
우재. 네.
제가 맏형이고요. 84년생이고.
정말요?
박창환이라고 합니다.
진짜 동안이시다.
그렇죠.
또 분위기 다르죠?
저는 96년생이고 배채은이요.
재영이요.
어머, 어머.
저는 99년생이고 문지원이요.
문지원님.
전 95년생이고요. 이재연이라고 합니다. 네.
어?
어머머머머머. 와.
경계한다, 경계한다.
저는 98년생이고 주하늘이에요.
사실 알아서.
네.
어?
아, 하늘이랑 알아?
아는 사이구나. 아, 무용하시나?
네.
아, 저를 알아요?
네.
진짜? 어떻게 알아?
아, 일면식 있는 사이.
진짜?
네.
와.
책이 그럼 있으세요, 혹시?
아, 책 다 읽어봤어요.
페어링북
궁금하다.
그리고 제일 저랑 맞겠다고 생각이 드는 사람 거를 가져왔습니다.
오, 궁금하네요.
페어링북 뭐 골랐었는지 너무 궁금하다.
이거 중요한데.
일단 그 마지막 문구가 좋았어요. 거의 마지막이었던 것 같은데 결혼에 대한 저랑 되게 생각하는 게 비슷했고 아, 이거 <laughs> 나만의 초능력에서 웃었어요. 경제관념도 저랑 좀 맞았던 것 같고, 근데 이분은 뭔가 좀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겉모습이 드러나진 않는 것 같아요.
그걸 이제 지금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자기게 어떤 색깔이고 누굴 골랐다까지 다 궁금했거든요.
아, 진짜요? 저는
무슨 색일까?
하늘색?
하늘색 누구더라?
제연.
제연 씨.
누구시죠? 아. 너무 저랑 잘 맞을 것 같았어요.
아, 정말요?
네. 가치관이 너무 좋아서 마지막 결혼관이 제일 좋았어요.
아, 정말요?
그냥 친구같이 잘 지내는 거 좋아한다고. 그리고 일 끝나고 같이 밥 먹고 이런 거 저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하늘색을 1번으로 골랐습니다.
제연 씨는 책이 되게 간결하시더라고요.
네네.
저는 되게 쿨거리시구나.
아니, 되게 고심해서 적었.
다시 봐요. <laughs> 반성하는 거예요?
아, 짧게 쓴 게 어려워요.
진짜 자기 책 골랐다니까.
박수 쳐야 되는 거 맞지? 그럼 오셨으니까 짠 한번 할까요, 저희?
좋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진짜 얘기치 못했네요. 진짜 그 누구도.
진짜요?
신기하다.